아유, 재롱아, 너는 하루에도 몇 번씩 변을 보는데 아줌마는 진짜 죽겠다. 며칠에 한 번도 못 사니 이거 어떡하냐. 안녕하세요. 저는 서천에 사는 육십오 세 양옥희입니다. 아, 정말 너무 심했죠. 한 사십 년, 한 달에 한 진짜 네 번, 다섯 번 볼일 볼 정도 있어요. 그리고 한 번 화장실에 들어가면 한 시간씩 앉아 있어야 되고 진짜 엄청나게 고통스러웠어요. 네, 진짜 별별 약을 다 사 먹어봤어요. 좋다는 약은 진짜 다 먹어봤는데 아우, 그때뿐입니다. 그게 배가 아파도 그렇게 아플 수가 없어요. 근데 화장실에 막상 가보면 시원하게 나오지도 않고 과일도 먹어보고 또 물도 많이 먹으라 해서 물도 많이 먹어보고 진짜 별의별 저걸 다 해봤는데 신통치 않더라고요. 진짜 변비 때문에 고생하던 중에 아들이 엄마 요것 좀 한번 잡숴보라고 그래서 갖다 준 게 그게 매일 비움이라는 거였어요. 근데 이게 들까 하고 그냥 반신반의 하고 그냥 먹어봤습니다. 근데 한 일 차 되니까 아, 진짜 내가 살면서 처음으로 느꼈어요. 그냥 이걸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. 그냥 진짜 한 번에 시원하게 확 쏟아주면서 볼일 보고 나서 시원하지 않은 거, 그게 없는 거예요. 내가 진짜 사람들마다 내 나이 때 먹은 사람들마다 다 다니면서 이거 잡숴보라고 권하고 싶어요. 그만큼 변비가 진짜 고통스러운 거거든요. 우리가 이게 먹었는데 이거를 배설을 하지 못하면 보통 힘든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나같이 이렇게 육십오 세, 하여튼 육십 이상, 오십 대도 마찬가지야. 변비 엄청 많거든요. 이거를 참고 살지 말고 매일 비움이라는 요 약을 진짜 꼭 한번, 진짜 꼭 한번 먹어, 진짜 내가 먹어보라고 이렇게 앞에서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어요. 진짜 그 정도로 시원해요. 진짜 변 시원하게 보게 하는 거, 그게 진짜 효도입니다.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이 주문하셔가지고 부모님들인데 한번 권장해 보세요. 꼭 부탁드립니다. 재롱아, 아이고 그동안 고생 많았는데 아줌마도 이제 너처럼 시원하게 볼일 봐서 너무 좋다. 어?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. 이 매일 비움을 한번 드셔보셔요. 진짜 아마 저 이제 찾아오고 싶을 겁니다. <laughs>